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포천의 시내에 가면 24시간 하는 마트가 있습니다. 거기는 국민마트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병도 팔고 음료수도 한잔하고 쓰레기 봉투도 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자, 신읍 사거리에 있고요. 자, 신읍 사거리에 보면 오른쪽에 이렇게 국민 식자재 마트라고 써 있습니다. 자, 그죠? 병도 팔고, 자, 국민마트. 포천 쌀, 자, 병 오늘 들고 왔어요. 60개. 친구랑 같이 와가지고, <clears throat> 자, 너도 빼. 응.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공병. 사장님! 사장님 안 계시는데? 그쵸? 자, 병들이 이렇게 많네요. 좋아, 좋아. 선생님, 지금도 여기 24시간 하나요?
네. 일요일만 11시까지.
아, 일요일만. 평일날은 24시간.
네.
한 명에 30병밖에 안 되죠?
네.
그래서 두 명 왔어요, 그래서.
30개, 30개 소주병만 있는 거죠?
네네. 네네.
다른 건 없죠?
네네. 여기도 병을 또 팔러 오셨네요.
여기 카운터에 말씀하시면 돼요.
아, 말하면 돼요?
네.
네네. 이거 좀 찍어도 되죠? 여기만. 포천 브이로그 찍은 게 있어서. 네, 써주세요.
네, 잠시만요.
네네.
오늘 며칠이지?
오늘 10, 10이요, 10. 장난.
그냥 한꺼번에 써드릴게요.
네네. 20, 네. 이거 9,000원인데 저희 쓰레기 봉투를 좀 사려고요.
어떤 거 사실 건데요?
제일 큰 거요.
75짜리요?
쓰레기 봉투 75리터가 얼마인지 몰라서.
아, 2,100원씩이에요.
아, 그러면 너 100원짜리 3개 있냐?
잠깐만.
아닌데 100리터가 2,100원, 2,100원인데.
2,800원이에요. 100리터는.
아, 그래요? 100리터 있어요?
없어요.
75리터 그럼 두 개만 주세요.
<coughs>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감사합니다.
두 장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뭐 안 사시고요?
네. 자, 오늘 포천 브이로그는요, 여기 국민 식자재 마트에 왔고요. 공병 한 명당 30병밖에 못 파는데 친구랑 같이 와서 60병을 오늘 팔고요. 쓰레기 봉투 이렇게 포천 행운의 도시 포천 종량제를 샀고요. 여러분들 아까 설명했다시피 24시간 하고요. 영업시간은. 그리고 일요일만 11시까지 영업한다니까요. 이 점 유의하시고요. 포천에 오시면 계곡이나 어디 가실 때 이런 데 들려서 뭐 고기도 사시고 맛있는 음료수든 뭐 이렇게 과일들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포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